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야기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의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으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알려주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먼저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말씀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히브리어로 흙은 아파르라고 하는데 이는 먼지나 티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생명도 목적도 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흙으로 지으신 사람에게 생기, 곧 히브리어로 느샤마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이 생기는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이며 하나님의 영이 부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단순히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를 가리켜 사람이 생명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점은 인간이 참된 생명이 되었을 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 결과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인간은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건을 회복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에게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부활하신 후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단순히 죄가 용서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은 죄로 인해 잃어버린 하나님의 생명, 곧 생기가 다시 회복되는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종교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어있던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이 일을 성령의 내주와 중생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노력이나 결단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성령의 역사로 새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으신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비로소 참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세상은 외적인 조건이나 성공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때 비로소 참된 생명과 참된 인간의 삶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생명을 주셨다는 것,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야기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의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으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알려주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먼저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말씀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히브리어로 흙은 아파르라고 하는데 이는 먼지나 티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생명도 목적도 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흙으로 지으신 사람에게 생기, 곧 히브리어로 느샤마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이 생기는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이며 하나님의 영이 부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단순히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를 가리켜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점은 인간이 참된 생명이 되었을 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 결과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인간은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건을 회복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에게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부활하신 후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단순히 죄가 용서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은 죄로 인해 잃어버린 하나님의 생명, 곧 생기가 다시 회복되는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종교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어있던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이 일을 성령의 내주와 중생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노력이나 결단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성령의 역사로 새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으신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비로소 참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세상은 외적인 조건이나 성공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때 비로소 참된 생명과 참된 인간의 삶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생명을 주셨다는 것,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드신 이야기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시고 생기를 그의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명이 되니라. 이 말씀은 우리가 어디에서 왔으며 무엇을 위해 존재하는지를 알려주는 놀라운 진리입니다. 먼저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는 말씀은 우리 인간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이라는 사실을 분명히 보여줍니다. 히브리어로 흙은 아파르라고 하는데 이는 먼지나 티끌을 의미합니다. 이것은 인간이 스스로 존재할 수 없는 연약한 존재임을 말해줍니다. 하나님이 아니면 우리는 생명도 목적도 없는 존재에 불과하다는 뜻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그 흙으로 지으신 사람에게 생기, 곧 히브리어로 느샤마를 불어넣으셨습니다. 이 생기는 단순한 호흡이 아니라 하나님께로부터 오는 생명이며 하나님의 영이 부여되었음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사람은 단순히 살아 움직이는 존재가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대로 창조된 영적인 존재가 되었습니다. 성경은 이를 가리켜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고 말씀합니다. 이 말씀에서 중요한 점은 인간이 참된 생명이 되었을 때 그 중심에는 하나님의 생명이 있었다는 사실입니다. 그러나 아담의 죄로 인해 하나님과의 관계가 끊어졌고 그 결과 하나님의 생명이 떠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 인간은 육체적으로는 살아있으나 영적으로는 죽은 상태에 놓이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문제를 해결하시기 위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요한복음 이십 장 이십이 절에서 제자들에게 숨을 내쉬며 성령을 받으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는 창세기 이 장 칠 절에서 하나님께서 생기를 불어넣으신 사건을 회복하시는 장면입니다. 하나님께서 처음 사람에게 생명을 주셨던 것처럼 예수님께서는 십자가에서 우리의 죄를 담당하시고 부활하신 후 성령을 통해 우리에게 새 생명을 주셨습니다. 그러므로 복음은 단순히 죄가 용서받는 것에서 끝나지 않습니다. 복음은 죄로 인해 잃어버린 하나님의 생명, 곧 생기가 다시 회복되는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다는 것은 단지 종교 생활을 시작하는 것이 아니라 영적으로 죽어있던 존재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의미합니다. 개혁주의 신학에서는 이 일을 성령의 내주와 중생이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노력이나 결단이 아니라 전적으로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스도의 구속 사역을 통해 성령의 역사로 새 생명이 주어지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께서 흙으로 지으신 우리의 인생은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우리 안에 들어올 때 비로소 참된 의미를 갖게 됩니다. 세상은 외적인 조건이나 성공으로 사람의 가치를 판단하지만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 안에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이 있는지를 보십니다. 그러므로 오늘 이 말씀을 들으시는 여러분, 예수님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예수님은 잃어버린 생명을 회복시키시는 분이시며 우리의 창조주이자 구원자이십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여러분의 마음에 새로운 생기를 불어넣으실 때 그때 비로소 참된 생명과 참된 인간의 삶이 시작됩니다. 이것이 바로 창세기 이 장 칠 절이 오늘 우리에게 전하는 복음입니다. 하나님께서 흙으로 사람을 만드셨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다시 생명을 주셨다는 것, 이것이 복음의 핵심입니다.